자, 호핑 다이빙 하러 배 타고 갑니다. 호핑 다이빙 하러 배 타고 간다고요.
아, 이거 저거요?
아, 동영상.
오늘 저 고기 잡으러 가요.
사람 잡으러 가요, 우리 지금. <laughs> 오늘 밤에 죽었습니다. <laughs>
왜 시골 아줌마 버리고 가면 되지?
안 되지. 평생 노예로 써먹을 건데, 그거를. 응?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혼났습니다.
잠깐만 와주실까요? 자, 우리 지금 호핑투어 하러 가고 있죠. 호핑투어, 그쵸? 아닌가요?
맞아요.
네, 맞아요. 우리 호핑투어 하러 가고 있어요. 우리는 이 큰 배를 빌려가지고 다 같이 호핑투어, 즉 놀러 나가는 목적을 갖고서 우리가 배를 타고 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이드님들하고 이렇게 조인을 했어요. 조인을. 자, 이 배 위에서는 우리 가이드들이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씩 다 봐드릴 건데, 우리 가이드네, 쟤네 가이드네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보이시면은 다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안내사항, 주의사항을 몇 개만 전파드리고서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아까 진 가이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보라카이 지금 바람도 많이 불죠. 출발을 하게 되면은 바람이 더 거세게 불 건데 모자, 선글라스 같은 거 안 날아가게 꼭 주의하시고, 자, 그리고 우리 구명조끼는 항상 착용하시고서 이동 중에 일어나시거나 하면은 많이 위험하니까 바닥 미끄러운 거 조심하셔가지고 앉아 계시면은 스노클링 포인트까지 잘 이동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우리가 그리고 스노클링 포인트를 가가지고 여러분들의 안전조끼 그리고서 이제 장비를 나눠드리면 그 장비 착용하신 거까지 다 확인해드리고서 여기로 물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스노클링을 즐기실 건데, 자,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지금 놀러 가는 거죠. 그쵸?
네.
네, 놀러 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근데 놀러 가는데 이 안전조끼, 구명조끼를 잘 착용을 하고 그리고서 출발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 나라의 해양경찰청한테 사진을 찍어서 한 장 보낼 건데, 자, 앞에 계속 누누이 강조하는 거, 놀러 가는 데에서 구명조끼를 착용해서 우리는 잘 출발을 해요 라고 해가지고 사진을 보내야지, 다들 표정이 지금처럼 여기가 어디지? 라는 표정으로 가면 우리 단체로 일하러 가는 거라 해서 호핑투어를 못 나가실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여기 우리 사진 한번 찍을 건데 하나 둘 하면 한번 웃어주세요. 네, 저도 여기서
자, 여기 보세요.
구명조끼가 너무 작은데.
자, 찍겠습니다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아, 찍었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바로 출발을 할 건데 이 나라만 한번 빌려볼까요? 자, 우리나라에서는 출발을 이 나라에서는 따요라고 합니다.
자요.
자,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은 따요라고 외치면서 선장이 들릴 수 있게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하나 둘 셋, 따요! 오, 알아들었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우리 모자 안 날라가게 주의하시고 뒷바닥 복잡하니까 잠시 앉아 계실게요.
설명 잘 들었죠? 보라카이 오면 이렇게 해줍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따가 가서 봅시다.